참치가 이백오십 그램짜리여서요. 이렇게 자, 레몬즙 아주 소량. 레몬즙입니다. 이렇게 레몬즙에다 집어넣고 쓰는 기구가 있어서요. 이렇게 보시면 짠 즙이 씨는 안 들어오고 씨는 안 나오고 즙만 이렇게 빠져나오는 게 있는데, 이렇게 생긴 통에 들어있는, 어, 슈퍼마켓 물건을 사시게 되면 거기에는 희석된 레몬즙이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데 조금 주의하시면서 골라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로요. 자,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살짝 맛을 보시는데요. 아우, 향이 너무 좋아요. 냉장고에 넣어놓으시고 될 수 있으면 신선실에 넣어놓으셨다가 세팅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불 켜시고요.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 아스파라거스 데쳐내도록 하겠습니다. 양상추를 준비하셔서요. 깨끗이 씻어서 요렇게 속을 보시면 동글동글하게 요렇게 약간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놔주고, 자, 아보카도를 손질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획 돌리고 더 이상 너무 좋네요. 아보카도라고 하면, 어, 식물성 치고 굉장히 칼슘도 많고 철분도 많은 식물이어서 임산부들은 꼭 드셔야 된다고 하는 얘기 들었습니다. 어떤 거 가리는 음식이 있어서 안 되는 식이긴 하지만 특히 좋다고 하는 건 드시면 좋으시겠죠. 자, 아보카도 하나 껍질 벗겨서 그대로 통째로 여기다 이렇게 하나 놔주시고요. 아보카도 맛있게 드시는 방법, 소금만 뿌리면 되죠. 소금만 아보카도에 이렇게 소금 이렇게 뿌려서 놔주시고, 이거는 이렇게 놓고 비틀면 씨가 빠집니다. 항상 비틀어서 빼는데 그 다음에 씨 뺄 때는 은근히 겁나더라고요. 자, 여기 부분 이렇게 벗겨서 커터기에 집어넣으시고요. 한 개 기준이니까 아예 두 개를 장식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과카몰 소스를 한 개 반, 한 배 반 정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잘 비틀었을 때 잘 비틀어지지 않는 건 항상 불안하게 만들죠. 사람 마음을 꺼멓게 상하지가 않았나, 혹시 안 익은 거를 억지로 익힌 거를 가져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듭니다. 그냥 이렇게 벗기겠습니다. 아, 그래도 속은 되게 좋으네요.
이쪽은 잘 익었는데 이 반대쪽이 안 익었네요. 잘 설컹설컹하네요. 자, 반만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주일 전에 사놓으셔가지고 파란 아까 거랑 달리 이거는 좀 잘 안 익었네요. 어, 일주일 전에 사놓으셔서 비닐봉투에 묶어서 시원한 서늘한, 서늘한 곳에 두시게 되면 저절로 검은 점이 안 생기면서 숙성이 됩니다. 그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아주 맛있게 미리 준비해서 실패 없이 아보카도를 사용하실 수가 있죠. 자, 큰 아스파라거스 사용하시게 되면 좋은데 큰 아스파라가 없을 땐 저처럼 부득이 작은 아스파라거스를 사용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는 남는 거 이렇게 같이 데치셔서 파르스름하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대로 요거를 데쳐서 물기 제거해주고 프라이팬을 아주 센 불에 가열시키시면서 살짝 굽도록 하세요. 아주 뜨거워지면 기름 없이 구우세요. 그릴에 구운 것처럼 구운 색깔이 나게. 양쪽 굽지 마시고 지금 프라이팬과 닿아져 있는 면만 구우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한꺼번에 핸드 블렌더나 커터기에 가는데 핸드 블렌더가 훨씬 더 편안하시죠? 커터기보다. 사워크림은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어, 없으실 경우에는 플레인 요구르트 사용하셔도 괜찮고 플레인 요구르트 사용하실 경우에는 레몬즙을 조금 더 넣어주시도록 하시고요. 쓰고 남은 사워크림은 냉동실에 넣어놨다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소금 간단하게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레몬즙도 아주 조금만, 반 작은술 정도만 조금만 넣어주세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넓게 펼쳐주시고요. 자, 이제 모아서 담고, 너무 예쁘죠? 색깔요. 저는 뭐 할 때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생겼죠? 이런 마-, 말을 자꾸 하게 되는데 맛을 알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여러분 안 드릴 수가 없고 보기에 예쁘기 때문에 또 그렇게 <laughs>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요즘은 정말 아보카도가 많이 흔해졌어요. 자, 버리지 않을게요, 여러분들. 조금만 뒀다 좀 장식해서 하겠습니다. 얌전하게 안 담죠, 여러분. 와인 안주로 너무 좋고요. 시원한 청주 안주로도 괜찮고 아이스 와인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음식이 되겠습니다. 자, 과카몰 소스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절대로 여러분 안 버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과카몰 소스의 히든 카드 아보가, 아보카도 오일을 이렇게 뿌려서 초록빛 진한 아보카도 오일을 이렇게 보석처럼 뿌려주시면 맛있는 참치 샐러드 완성됩니다. 자, 바닥에도 이렇게 좀 뿌려주셔서요. 보석이 예쁜 구슬이 떨어져 있는 것처럼 해주시고요. 많이 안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흔들면서 뿌려주시면 되거든요. 어떠세요? 너무 간단하고 끓이고 볶고 그러는 거 없이 양상추만 좀 오목하게 동글동글하게 예쁘면 더 예쁘게 세팅이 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정성껏 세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세요? 근사하시죠? 한여름, 한겨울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주된 음식은 아니지만 분명히 여러분들이 손님 초대하셨을 때 정말 아쉬운 남들이 못하는 그런 음식 하시고 싶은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의 기를 확 살려주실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될 겁니다. 참치와 아보카도의 조화, 거기에 씹히는 날치알, 그리고 또 아보카도의 진하면서 향긋한 그 기름 맛이 여러분들을 감동시킬 것입니다. 맛은 진하지 않고 아주 담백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해서 드세요.